무릎을 지지하는 짐볼 플랭크 동작입니다. 바닥에 무릎을 꿇고 팔꿈치와 어깨를 구십 도 구부려서 짐볼 위에 엎드립니다. 팔과 무릎으로 체중을 지지하며 허리를 곧게 펴줍니다. 이때 허리가 구부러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. 이 동작을 십 초간 유지하겠습니다. 짐볼 플랭크 동작입니다. 팔꿈치와 어깨를 구십 도 구부려서 짐볼 위에 팔을 지지하고 무릎을 펴서 발끝으로 바닥에 딛습니다. 허리를 곧게 펴고 자세를 유지합니다. 이때 몸통이 구부러지거나 엉덩이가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. 이 동작을 십 초간 유지하겠습니다.